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엘 전장전자선행팀의 박광수 책임이라고 합니다. 벌써 SL에서 12년째 근무하고 있네요. 저는 전장전자선행팀 내 하드웨어 파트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신규 램프 시스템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선행 조직인 만큼 전자 관련 트렌드에 민감해야 하죠. 신기술이나 컨셉 개발이 회사의 미래 경쟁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선행 제품 설계를 통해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을 돕겠다는 사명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자동차 램프에 적용되는 신기술을 먼저 접해볼 수 있다는 점이 아닐까요? 램프는 미래형 자동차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헤드램프는 이제 단순히 빛을 내는 용도가 아니에요. 도로 정보를 보여주거나 운전자 간 소통의 창구가 되기도 하죠. 저희 팀은 미래 기술을 개발하기 때문에 자동차 산업의 지식뿐만 아니라 창의성까지 기를 수가 있어요. 새로운 것을 만들어야 하는 업무 특성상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점도 매력 포인트죠. 최신 트렌드에 관심이 많고 창의적인 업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 팀과 잘 맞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디스플레이 기술이에요. SDV나 자율주행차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고 세계 최대의 가전 IT 전시회인 CES에서도 관련 기술이 전시되고 있죠. 그만큼 화두인 분야라 저희 SL에서도 디스플레이 기술 개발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또 최근에는 SGL 아이템에도 주목하는 중이에요. SGL은 Side Ground Light 약자인데요. 운전자가 탑승할 때 차량의 문 앞 바닥에 라이트 카펫처럼 주변을 밝혀주는 기능을 해요. 운전자가 차량에 다가갔을 때 웰컴 시그널을 보내는 용도로 쓰이기도 하죠. 제품 특성상 작은 크기로 제작돼야 해서 PCB 또한 소형으로 만들기 위해 어떤 신기술을 도입하면 좋을지에 대해 공부하고 있어요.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도 개발 예정이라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여러 가지 경로가 있는데요. 주로 전시회 관련 자료들을 참고해요. 제가 직접 전시회를 참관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분들이 참관하고 작성한 보고서를 챙겨보기도 하죠. 그 중에서도 전자기기 핵심 부품이자 회로를 구성하는 전자부품을 연결해주는 기판인 PCB에 대한 전시는 꼭 직접 가보려고 해요. 여러 기술과 신제품을 보면서 SL의 어떤 아이템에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거든요. 전시회뿐만 아니라 협력업체들이 공유해주는 자동차 업계의 동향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얻기도 한답니다.
가장 크게 성장한 부분은 협업 능력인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입사할 때만 해도 제 스스로의 기술적인 역량을 키우려고 많은 시간을 쏟았었는데요. 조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동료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 기술적인 역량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지금은 제가 접하는 최신 기술이나 적용 사례들을 내재화하고 전파하는 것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서로 습득한 경험과 기술을 나눠주는 것만으로도 구성원 전체가 함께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별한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다른 팀의 구성원들과 잘 어우러져서 설계하는 것이 가장 좋은 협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다른 분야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요. 전자설계, 기구설계, 광학설계가 아예 분리되어 있는 영역은 절대 아니거든요. 갈수록 설계 분야의 경계가 옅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설계에 대한 전문가만큼은 아니더라도 해당 팀의 엔지니어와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수준의 지식은 꼭 갖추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서로의 분야를 침범하지도 않으면서 그들이 해둔 설계를 이용하거나 돋보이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에스엘의 핵심 가치인 신뢰, 도전, 겸손을 갖춘 분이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미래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자신을 믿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와 겸손한 자세로 새로운 지식을 배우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처음 입사하게 되면 분명 실수도 많이 할 거예요. 그렇지만 팀 내에는 도와주겠다고 나서줄 분들이 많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많이 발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에스엘에 입사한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가능성과 잠재력은 증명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방향은 선배들이 바르게 안내해 주실 테니 여러분들은 길게 갈 수 있는 원동력만 가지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